이번에 가스비 많이 나오고 전기세 많이 나오는 바람에 일도를 놓치고요. 거실에서도 이불 덮고 있어요. 전기세 11,000원 냈거든요. 이사 가고 나서 75,000원 나왔어요. 그래서 내가 야, 이게 또 안 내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진짜 많이 나왔어. 처음에 나왔을 때 가스비도요 17만 원 나왔는데요. 31만 5천 원 나왔어요. 제가 이거 내면서도 얼마나 억울했는지. 제가 그래서 3개월 유예시켜준다 그래서 혹시 내가 해당되나 하고 봤더니만은 30만 원 미만이더라고요. 나는 해당도 없어요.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게 살으라 그래. 자영업자도 아니고 중소기업도 아니고 일반 서민밖에 안 되는데 아니, 등골이 휘겠어요 진짜.
온풍기를 갖다 돌렸다가 정말 전기 폭탄을 맞았어요. 너무 난방비가 부담이 되니까 그 온수 매트를 그냥 뭐 비싼 라텍스 침대 매트에다 갖다 올렸어요. 목은 좀 추워서 감기가 오지만 등이 뜨뜻하니까 라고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사실은 저희는 개인적으로 겨울을 났어요.
아, 저 지금 자취를 하고 있는데 요새 동전기 난방이 평소에는 한 3, 4만 원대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요새는 못해도 한 5, 6만 원? 30% 이상 오른 게 느껴져요, 요새. 좀 나갈 때는 외출을 해놓고 가는데 그래도 난방비가 크게 감면되지 않는 것 같아요.
난방비가 너무 세가지고 단열 시트지도 많이 사놓고 붙여놓고 좀 덜 틀어놓고 오히려 껴입고 이런 편이었어요. 학생들도 그렇고 이렇게 경제활동이 어려운 사람한테는 좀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었으면 하고.
대부분 6시간 외출로 돌리거나 그러니까 20도 이상으로 잘 유지를 안 하더라고요. 아니면 전기장판이나 이런 제품들을 애용하고 학교 과실이나 이런 데에서 최대한 지낼 수 있는 방향을 생각을 하던가 집에서 공부하던 친구들도 그냥 학교 시설을 더 이용하는 방향으로 그래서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코로나 때 손님이 거의 없었어요. 그래갖고 이제 한 3년 동안 되게 힘들게 지냈었는데 이제 좀 좋아진다 그래서 이제 기대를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갑자기 뭐 전기요금 40% 오른다고 그래서 그냥 40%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1월 달에 나온 거를 보니까 40%가 아니라 100%가 오른 걸로 그만큼이 올랐거든요. 그러니까 평상시 24만 원, 3만 원 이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1월 달에 나온 게 47만 6천 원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완전히 100%가 오른 거잖아요.
전기하고 가스 비율이 한 전체 운영비의 한 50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전에는 한 7, 800 나왔던 것이 한 1,300에서 1,500 정도 나오고, 이렇게 운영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힘들죠, 저희가. 심지어 전체 문을 못 열고 지금 24시간을 운영을 해야 되는데 예, 24시간을 못 오고 저녁 한 10시, 10시에서 11시까지만 지금 영업을 하고 있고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요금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.